아유, 솜이 이쁘다. 아, 솜이 봐라. <laughs> 아유, 깨물지 마, 슬아.
라야,
슬아, 이제 가자.
오래 봤다. 이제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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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와, 가자. 가자. 냥이 그만 보고 이제 가.
가자.
아빠랑 가자.
우리 집에 가자.
버틴다.
아빠한테 잡혀간다 또.
가자.
가자.
안 가? 안 가? 어.
<laughs> 오늘도 잡혀서 가요. 양이 인사해. 나중에 또 올게. 인사해.
인사해. 냥이 안녕.
응. 양이 안녕. 인사해. 나중에 또 놀러 올게 얘들아. 잘 있어. 나는 간다. <laughs> 귀여워. 얼굴이 좀 이리 이쁘노. 응? <laughs>
앉아. 어. 횡단보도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지. 됐어. 가자.
가자.
가자. 이쪽에 나와.